킥복싱 기본 자세가
네.
네.
복싱이랑 비슷한데.
네.
킥복싱이랑 복싱이랑 다른 거예요?
발 쓰면
네.
아, <laughs> 나
킥복싱이고 손 쓰면 복싱이지.
그럼요, 그럼요,
어.
처음 알았어.
그럼요. 손발 둘 다 쓰면 킥복싱이고 복싱은 손으로 이렇게 때리기만 하는 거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킥복싱은 발차기도 합니다.
오케이,
네.
그런데 여기서 이 자세에서 이렇게 걸어가면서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오케이. 네.
어.
돼요.
아, 네.
걸어가면서 어, 미트도 걸어가는 건가요?
어, 그래? 밑, 아, 밑은 서 있는 거야?
<laughs> 어, 예. 어, 예, 미트도 걸어가는 건가요?
아, 밑은 서?
아.
네.
알았어, 알았어.
여기 걸어가면서 요 발이 나갈 때가 one, 그리고 요 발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허리가 툭 돌아가면서 two
어. 너? 어, two.
아.
라서 여기서 one, two.
자. 어.
요 기본 몸 자세에서 때리는 걸 어떻게 때리느냐만 바뀌어요.
네.
어.
여기서 훅은 훅, 훅 하고
어.
어.
네.
옆으로 때리면 훅, 밑에서 때리면 어퍼.
어. 자, 갑니다.
네.
자, 가현이. 자, one two. 자, 자, one two, 훅.
One, two. 그리고 훅 할 때는 옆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오케이. 이렇게?
네.
어, 자.
훅은 옆으로 치는 거예요.
오케이.
어.
자, 훅.
훅.
오케이, 훅.
<laughs> 네. 훅.
어.
네.
자, 좋아. 오른쪽 훅.
훅.
오케이. 자, 좋아. 자, 어퍼.
어퍼, 어퍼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어.
네.
자, 어퍼. One two.
<laughs>
자, 자, 좋아.
아. 오, 오, 오,
어, 어, wow, wow,
자, 좋아. 가현 좋아.
오, 의형이야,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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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자, one two 훅. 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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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현이.
네.
자, 띠 진급.
아, 와!
자, 지숙이 들어와. 자, 지숙이 one two.
가요? 바바바, 바바바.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좀 더 세게 쳐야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좀 더 세게 쳐. 자, 훅 하지 말고. 어, 여. 자, 주, 자, 지숙이.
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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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dy.
자, 지숙이. 자, 자, one two, one two, one two.
Body, body.
자, one two. 아니. 자, 지숙이 one two.
Body, body.
자, 배운 거만.
원투!
오, 오케이, one two. 자, 좀 세게 힘 실어서.
원투!
자, 허리, 허리 돌려.
One two, one two.
자, 그렇지.
One two, one two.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자, one two.
잠깐, 오, 나 너무 힘들어. <laughs> 어떻게 줘요?
그리고 치실 때 약간 뭔가 요렇게 치셔가지고 왜 일자로만 치시면 됩니다.
아, 일자로 이렇게?
네.
어.
네.
알았어요. 제가 진짜 제대로 합니다.
자, 어. 자, one two.
빠바바 빠바바.
자, one two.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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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우, 저. 오, 이, 이쪽 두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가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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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확실히, 확실히 춤을 잘 추셔서 몸이 자유분방하게
어.
그래요?
움직이세요.
오.
오.
야, 또 알려줘요. 내가 이거 잡아줄 테니까.
어, 그러면은 발차기 한번,
어. 예.
아, 발차기?
킥복싱이니까. 네.
발차기는 이거 뭐 보호대가 없나요?
발차기도 요걸로 막아주십니다, 보통.
아, 그래?
<laughs> 정말 이 정도면은 배우러 온 게 아니라 맞으러 왔는데.
네. <laughs> 네, 이렇게.
<laughs>
킥은
자, 킥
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서 있다가 발을
어떻게 잡아요? 네. 음?
음.
요렇게 빼주세요. 옆으로 돌려서.
오, 약간 택견 같다.
빼. 네, 이렇게 옆으로 뺀 상태에서 여기서 팔을 내, 한쪽 팔을 내리면서
어. 음.
어, 어, 어.
어?
이렇게 차시면 됩니다.
오.
어, 괜찮으세요?
야, 안경 좀 벗고 할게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나는 차면, 차면 찬다고 얘기를 해요.
<laughs> 죄송해요.
어, 내가 이러고 딴 데 보고 있는데 못 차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차면 됩니다.
자.
네.
아.
오, 그래, 이쪽 발은.
이쪽 발은 반대로 퐁 튀어나가서 이렇게 해요.
음.
<laughs>
오케이. 자.
나, 나 가요.
화이팅,
이쪽
어, 좋아.
화이팅!
발 가.
자, 이쪽 발.
화이팅, 화이팅! 어, 뛰어가서, 어.
야, 이 정도 뛰어오면 축구 페널티킥이야.
와, 되게 호박 같았어.
야, 누가 격투기를 할 때
<laughs>
왜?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서.
아니, 갈 수 있지.
어, 어, 어,
아니.
갈 수
이 정도면,
어,
있지.
어.
자.
갑니다. 와우!
오, 자.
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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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오!
잘해, 잘해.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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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와우!
오,
따라.
마라.
야,
따라.
아, 너무 재밌는데?
야.
쉽지 않네.
네.
한번 해볼래요?
맞는 사람만 힘든 게 아니라, 네.
내가?
네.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 근데 내가 이제. 근데 나는 이제 남자라 힘이 세니까 너무 방송용으로 이렇게 하기도 그러니까.
제가 잡아드릴게요. 네. 네.
아, 그럼 최선을 다해야지.
네. 자, one two.
자, 기본 이렇게 가져 올리시고, 네, 가져 올리시고, 오, 마마마.
네.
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어, one two, one two, one two. 어, 어.
오, 잠깐만, 미안하다. 야, 잠깐만. 나 살살, 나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
아니,
살살 친 거야.
이게 아니라, 사선으로 때려야 되는데, 이렇게 때리는 게 어딨어.
와중에, 와중에. 아니, 아니, 와중에 one two가, one two가 맞아야 되는데, 같은 손, 같은 반대로 때려.
아, 반대로 맞으면 어떡해. 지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
아니,
여기,
One two 아니야?
이렇게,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어? One two잖아.
뭐,
알았어, 살살.
원, 원이 요쪽,
살살.
에?
요, 요쪽 손으로
예, 예,
One two.
요쪽, two가 이쪽, 요쪽.
예.
오케이.
예,
이거 아니에요.
자, 에?
예.
예.
제 얼굴 때리시는 거 아니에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예, 예, 예.
자, 갈게요.
One two, one two, one two,
자, one two.
또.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One two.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자, 자, 움직이듯이.
어.
예, 예.
그렇지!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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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잘한다!
이게,
어.
어.
이렇게 콩콩 뛰면 복싱이고 이렇게 걸어, 걸어 다니셔야 돼요.
아, 걸어야 돼요?
<laughs>
아.
네.
걸어 다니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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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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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뎀프시롤 바로.
어, 야, 어, 좋지 않습니까?
<laughs> 어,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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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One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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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네. 자, 가자.
One two, 어, 예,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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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One two, 오케이. One two, 차.
아, 잠깐, 내 동생이 왜 이렇게 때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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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진짜. 아, 진짜.
너도 one two다. 너도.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어?
여기까지 왔잖아, 지금. <laughs> 여기까지. 어? 어? 우와.
빠바바,
어?
어? 어?
빠바바.
어.
아, 너무 재밌다.
예.